한국의 전략적 가치는 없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보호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는 나라입니다. 한 일본 출신의 하버드 대학교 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강의에서 한 영상을 보자마자 한국이 전 세계를 속이고 있다며 분노하는데요. 대체 그 영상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리카와 하루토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안보전략학과의 수석으로 입학했고요. 큰 강의실로 들어가면서 시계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십 분이나 일찍 도착했죠. 뒷자리에 앉아서 모든 학생들을 볼 수 있는 자리를 골랐어요. 다른 학생들이 하나둘씩 교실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서로 이야기하고 웃고 있었죠. 저는 조용히 그들을 지켜보고만 있었어요. 앞줄에는 한국계 미국인 지연이가 앉아 있었는데 그 친구는 항상 모든 질문에 손을 들고 있었죠. 그 옆에는 미겔 산토스라는 미국 학생이 앉아 있었는데 그 친구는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마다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정확히 오후 이 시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들어오셨어요. 교수님이 칠판에 큰 글씨로 전략적 오판이라고 적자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속으로 웃음이 나오려고 했어요. 정말 웃기죠. 국가들이 권력과 전쟁에 대해 생각할 때 저지르는 실수에 대해 이야기하려는 거였어요. 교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지 이미 알고 있었죠. 일본 학생인 저는 이 주제를 여러 번 공부해왔으니까요. 교수님은 동아시아의 힘의 균형에 대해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중국, 일본, 그리고 한국을 언급하셨죠. 교수님이 한국이 숨겨진 강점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을 때 더 이상 조용히 있을 수 없었어요. 한국이 실제로 어떤 전략적 가치가 있나요? 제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제 목소리가 큰 강의실에 울려 퍼지고 있었죠. 그들은 미국의 보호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는 나라 아닌가요? 갑자기 교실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지연이의 얼굴이 빨개지고 있었고 미겔은 제가 뭔가 끔찍한 말을 한 것처럼 저를 노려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모두가 알아야 할 진실을 말했을 뿐이니까요. 놀랍게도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은 화나 보이지 않으셨어요. 그저 한쪽 눈썹을 올리고 저를 바라보고만 계셨죠. 웃지 마세요, 하루토 군. 교수님이 침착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당신 나라가 그 영향을 가장 먼저 느낄지도 모릅니다. 등골로 이상한 감각이 흐르고 있었어요. 교수님이 컴퓨터로 돌아가 버튼을 클릭하셨어요. 화면에 제목이 나타났는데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 세계가 한국을 오판하다. 강대국들이 너무 늦게 깨달은 전략적 재앙. 이제 반 전체가 화면과 저를 번갈아가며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는 팔짱을 꼈어요. 믿을 수 없었어요. 한국이 전략적 강국? 말이 안 되는 소리였죠. 연필을 더 꽉 쥐었어요. 사실과 논리에 따라서 이건 모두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런 중요한 문제에 대해 실수하지 않아왔거든요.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다음 슬라이드로 넘겼어요.
오늘은 원래 수업 계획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교수님의 깊은 목소리가 교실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대신 국제안보 커뮤니티가 수십 년 동안 저질러온 가장 큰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똑바로 쳐다보셨죠. 하루토 군, 내 의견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타이밍이었어. 얼굴이 뜨거워지고 있었어요. 저를 놀리는 건가요? 노트북을 내려다보며 뭔가 중요한 걸 적는 척했어요. 교수님의 말이 신경 쓰인다는 걸 보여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프로젝터에서 윙윙 소리가 나며 화면에 새로운 이미지가 나타났어요. 계속하기 전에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모두 이것을 들어보세요. 삐걱거리는 목소리가 교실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진한 러시아 억양의 영어였죠. 제 이름은 드미트리 코롤료프입니다. 러시아 대외정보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 파일이 공개되면 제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숨겨질 수 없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알고 있던 한국이 아닙니다. 필요하다면 그들은 칠 일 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교실은 완전히 조용해졌고 제 심장 소리까지 들릴 것 같았어요. 이건 분명 속임수거나 거짓말이었어요. 말도 안 됩니다. 제가 크게 말했어요. 제 목소리가 제 귀에도 떨리는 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만약 한국이 그렇게 강력하다면 왜 지금까지 숨겨왔을까요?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제 책상 쪽으로 걸어왔어요. 여러분, 자, 이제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화면으로 돌아가 일련의 위성 사진들을 보여주셨어요. 제가 알아보는 회사인 삼성, 현대, 엘지가 있는 커다란 건물들이 보였죠. 이 이미지들 옆에는 공장 평면도처럼 보이는 도면들이 있었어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교수님이 설명하고 있었어요. 완벽한 위장 전략입니다. 이 주요 한국 기업들은 민간 연구시설과 첨단 무기 개발을 같은 캠퍼스에서 운영해왔습니다. 교수님이 분할 화면을 보여주셨어요. 한쪽에는 세탁기 공장이, 다른 쪽에는 군사 장비처럼 보이는 것이 있었죠. 가전제품을 설계하는 바로 그 엔지니어들이 무기 시스템에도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민간 전자제품을 생산하는 시설들에는 몇 일 내에 군사부품 제작으로 전환할 수 있는 구역들이 있죠. 얼마나 터무니없는 얘기인지 지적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화면의 이미지들이 제가 말하기도 전에 제 주장을 허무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이것이 완벽한 위장 전략입니다. 교수님이 계속 설명하고 있었어요. 공개 정보만으로는 아무도 이 작전의 진정한 범위를 탐지할 수 없었죠. 타임라인을 보여주는 다른 슬라이드로 넘어갔어요. 지난 이십 년 동안 한국은 조용히 이 이중용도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공개된 국방 예산은 하나의 그림을 보여주지만 현실은 꽤 다르죠. 일어나서 교실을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이건 제가 공부했던 국제관계와 군사력에 관한 모든 것과 맞지 않았으니까요. 국가들이 이런 능력을 그냥 숨길 수는 없어요. 정보기관들이 알게 되고 위성들이 볼 수 있고 스파이들이 보고할 테니까요. 교실을 둘러보니 다른 학생들은 모두 앞으로 몸을 기울이고 관심이나 충격으로 눈을 크게 뜨고 있었어요. 그들은 듣고 있는 것을 믿는 것 같았어요. 평소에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던 미겔조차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오직 지연이만 완벽하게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었어요. 그녀의 표정은 읽을 수 없었죠. 교수님은 계속해서 더 많은 증거들, 차트, 그래프, 기술 명세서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새로운 슬라이드가 나올 때마다 제 확신이 조금씩 깨지고 있었죠. 한국의 숨겨진 힘에 대해 그가 그리고 있는 그림은 예상치 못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이상하게도 말이 되기 때문에 더 불편했어요. 제 연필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을 적는다는 건 그게 사실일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것이니까요. 이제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교실 바로 앞에 서 계셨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내용은 아직 어떤 교과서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오 년 안에 세계의 모든 안보 연구 프로그램이 이 내용을 포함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현실을 이해하는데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는 거죠. 그의 눈이 다시 저를 찾았고 이번에는 시선을 돌리지 않았어요. 그 순간 교수님이 저를 당황스럽게 하거나 제가 틀렸다는 걸 증명하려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중요한 것, 제가 알아야 할 것을 가르치려 하고 계셨던 거였죠. 수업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연필을 집어들고 필기를 시작했어요. 이제 제 연필이 종이 위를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한국의 숨겨진 군사력에 대한 더 많은 증거를 보여주시는 동안 벌써 세 페이지나 노트를 채웠죠. 이제 교실이 전과 다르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마치 보이지 않는 문을 통과해 새로운 세계로 들어선 것 같았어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의문시되는 세계였죠. 교수님이 작고 날렵한 비행기가 보이는 새 슬라이드로 넘기셨어요. 이것은 에프 에이 오십 경공격기입니다. 교수님이 설명하고 계셨어요. 공식적으로는 훈련기로 분류되어 있죠. 하지만 러시아 공군 보고서에 따르면 에프 십육 전투기만큼 성능이 좋고 어떤 상황에서는 심지어 더 뛰어나기도 합니다. 노트북에 비행기 스케치를 빠르게 그렸어요. 옆에 겉보기에는 단순하지만 실제로는 강력한가? 라고 적었죠. 한국 자체도 그럴지 궁금했어요. 다음 슬라이드는 전쟁터처럼 보이는 곳의 영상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먼지 구름이 바위산에서 피어오르고 있었죠. 영상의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로 표시되어 있었어요. 무려 이번 달이었죠. 자막에는 인도-파키스탄 국경 분쟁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건 거의 대재앙이 될 뻔했습니다. 교수님이 진지한 목소리로 말씀하고 계셨어요.
두 핵보유국이 전면전 직전까지 갔었죠. 대부분의 무기 시스템들이 열악한 지형과 전자파 방해 아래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무기만은 완벽하게 작동했죠. 영상이 선로 위에 있는 큰 포를 확대해서 보여주고 있었어요. 대형 불빛과 함께 포가 발사되고 곧바로 새로운 위치로 이동하기 시작했죠. 케이 구 자주포입니다. 삼 분 발사 마이너스 재배치 사이클을 완벽하게 유지했죠. 이것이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고 분쟁이 핵교환으로 확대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한국 무기가 실제 전투에서 작동하는 영상을 본 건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 이제는 그냥 말이나 도표가 아니었어요. 이건 진짜였죠. 세계는 이 위기에서 한국에 주목했습니다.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중국제 무기들이 하나씩 실패하는 동안 오직 케이 구만이 완벽하게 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제 시선이 앞줄에 앉아있는 지연이에게 향했어요. 그녀는 등을 꼿꼿이 펴고 고개를 높이 들고 있었죠. 조상의 나라가 이룬 성과를 자랑스러워하고 있었을까요? 묘한 감정의 혼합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교수님은 한국 무기들의 공개된 사양과 실제 성능 간의 비교 차트를 더 보여주고 계셨어요. 케이 흑표 전차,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미사일, 방어 시스템 모두 공식 사양보다 삼십 사십 퍼센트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죠. 지연이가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이 그녀에게 고개를 끄덕이자 그녀가 물었죠. 이게 사실이라면 왜 수출 모델의 성능만 공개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수출 버전은 삼십 사십 퍼센트 성능이 낮춰진 채로 제공됩니다. 그들은 최소한의 필요한 정보만 공개하고 진정한 능력은 철저히 감추고 있죠. 이전에는 생각해보지 않았던 방식으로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만약 제가 주변 나라보다 작은 나라를 운영하고 있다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저도 몇 가지 비밀을 숨기고 싶을 거예요. 다음 슬라이드 세트는 국방 예산 분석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숫자와 차트가 복잡했지만 교수님이 명확하게 설명해 주셨죠. 한국의 공식 국방비는 지디피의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군사용으로 빠르게 전환될 수 있는 민간 연구, 예비군 비용, 군사적 가치가 있는 기반 시설을 고려하면 실질적인 국방 예산은 지디피의 사 점 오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군사 효율성에 따른 국가 순위를 보여주셨는데 한국은 미국과 이스라엘에 이어 세계 삼 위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미겔이 손을 들었어요. 절대적인 규모가 작음에도 전략적 효율성이 정말 이렇게 높을 수 있나요? 그가 물었죠. 교수님이 미소 지으셨어요. 숫자만 보는 오류는 아마도 전략적 분석에서 가장 위험한 실수일 겁니다. 한국은 이것의 완벽한 예시죠. 제 노트를 내려다봤어요. 평소처럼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지 않고 이제는 엉망이 되어 있었어요. 아이디어와 질문들이 페이지 전체에 흩어져 있었고 서로 다른 개념들을 연결하는 화살표도 그려놓았죠.
이건 제 평소 사고방식이 아니었어요. 뭔가 새로운 것이었죠. 수업 중간 짧은 휴식 시간에 다른 학생들이 물을 마시러 가거나 화장실을 사용하러 가는 동안 저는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미겔이 밖으로 나가면서 제 책상 옆에 멈춰섰죠. 꽤 눈이 열리는 수업이지. 그가 친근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상과 달랐어. 우리 모두 그랬지. 이게 흥미로운 이유야. 그가 걸어가는 동안 몇 자리 떨어진 곳에서 지연이가 우리의 대화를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우리 눈이 마주쳤을 때 그녀는 제 이전 발언에 화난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대신 작게 고개를 끄덕여 주었죠. 마치 제 놀라움을 이해한다는 듯이요. 그 순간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들어서고 있는 이 세계에서는 함께하는 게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이 변화하는 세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아마도 사려 깊은 질문을 하는 미겔이나 어쩌면 이 한국의 내부자인 지연이 같은 사람들이요. 가장 큰 건 한국의 숨겨진 힘을 이해하는 것이 아닐 거예요. 그것은 제 자존심을 극복하고 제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겠죠. 그건 제가 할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수업을 계속하기 위해 돌아오시자 제 마음은 방어적이기보다는 더 호기심이 생기고 있었어요. 어떤 경계를 넘어섰고 옛날 사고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어요. 수업 후반부는 마치 더 깊고 어두운 물속으로 뛰어드는 느낌이었어요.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보여주시는 새로운 슬라이드들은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의 표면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하고 있었죠. 교수님이 연결된 점들과 선들로 이루어진 복잡한 네트워크를 보여주는 새 슬라이드로 넘기셨어요. 중앙에는 킹스파이더라는 이름이 있었죠. 이것은 화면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 한국의 인공지능 기반 전장관리 시스템입니다. 그 도표는 마치 거대한 거미줄처럼 보였고 정보가 마치 사로잡힌 곤충처럼 그 안을 흐르고 있었어요. 킹스파이더는 전통적인 군사 지휘 시스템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설명하고 계셨어요. 모든 전장 요소를 실시간으로 연결하고 분석하여 가능한 최선의 행동을 제안합니다. 예측 정확도는 약 칠십팔 퍼센트로 이는 유사한 미국 시스템보다 십오 퍼센트 더 뛰어납니다. 화면을 응시하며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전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있는 컴퓨터 시스템이라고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였지 실제 생활에서는 아닌 것 같았어요. 지연이가 다시 손을 들었어요. 지명받자 그녀가 말했죠. 이건 칠십 년 동안 북한과 대치하면서 수집한 정보와 민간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한 결과일 거예요. 교수님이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정확히 맞습니다. 다음 영상은 교실의 모든 사람들이 앞으로 주목하게 만들었어요. 수백 개의 작은 드론들이 제 손바닥보다 크지 않은 크기로 완벽한 대형을 이루며 함께 날고 있었죠. 마치 새떼나 물고기 떼처럼 움직이며 한꺼번에 방향을 바꾸고 있었어요. 한 드론이 하늘에서 떨어지자 다른 드론들이 즉시 패턴을 조정했죠. 중국과 러시아도 이런 드론 집단을 만들려고 시도해왔습니다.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한국의 드론 네트워크는 통신이 차단되더라도 임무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 드론이 전투 중 파괴되면 주변 드론들이 자동으로 그 임무를 인계받습니다. 영상이 바뀌어 어두운 숲을 통과하는 군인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들은 야간 투시경을 착용하고 나무 사이를 빠르게 이동하고 있었죠. 화면 하단에는 그들의 임무 완료 시간이 표시되어 있었어요. 한국 특수부대입니다. 그들의 훈련과 장비는 야간 작전에서 미국 해군 특수부대보다 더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모든 새로운 정보들로 머리가 무거워지고 있었어요. 우리 지역의 군사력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이제는 잘못된 것처럼 보였죠. 일본은 항상 한국을 더 작은 힘을 가진 나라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존재로 여겨왔어요. 하지만 제가 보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정말 눈이 멀어 있었던 거예요. 가장 어려운 건 이 새로운 사실들을 배우는 것이 아니었어요. 가장 어려운 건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인정하는 것이었죠. 저는 항상 논리적이고 지식이 풍부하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왔거든요. 강의의 마지막 부분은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비핵 억제력이라고 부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어요. 교수님은 한국이 핵 확산 금지에 대한 국제법을 위반하지 않으면서도 핵무기와 거의 동일한 전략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무기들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주셨죠. 현무 시리즈 미사일은 일 이 미터 정확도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미사일이 작은 건물을 명중시키는 영상을 보여주며 말씀하셨어요. 이 정도면 정밀 타격으로 핵시설을 무력화시킬 수 있을 만큼 정확합니다. 다음으로 잠수함을 보여주는 슬라이드로 넘어갔어요. 한국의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은 약 이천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탄두 대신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적의 지휘센터를 제거할 수 있는 초정밀 재래식 탄두를 사용합니다. 교수님이 칠판으로 걸어가 큰 글씨로 두 단어를 적으셨어요. 전략의 괴물. 이것이 한국이 된 모습입니다. 다시 우리를 향해 돌아서며 말씀하셨어요. 핵무기 없이도 강대국들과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국가로 성장했죠. 우리는 한국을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준비해온 전략적 괴물로 재평가해야 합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한편으로는 여전히 이 모든 것을 거부하고 싶었죠. 교수님이 과장하고 있거나 증거가 가짜라고 믿는 게 더 쉬웠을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논리적이고 싶었고 진실을 원하고 있었으며 그것은 이미 제 눈앞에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내려다봤어요. 수업 초반에 깔끔하고 정돈된 필기는 지금은 엉망인 낙서, 물음표, 밑줄 친 문구들로 바뀌어 있었죠. 그 페이지들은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마치 제 마음처럼 보였어요. 학창 생활 처음으로 무슨 생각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해의 기반이 깨져버렸거든요. 마치 단단한 땅이라고 생각했던 곳에 서 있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 발 아래서 깨지고 있는 얇은 얼음이었다는 걸 발견한 것 같았어요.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강의를 마무리하기 시작하시면서 이 강의의 가장 깊은 지점에 도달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 질문은 단순히 한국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한가가 아니었어요. 진짜 질문은 제가 이 새로운 정보를 바탕으로 제 세계관 전체를 다시 구축할 수 있는가였죠. 수업이 끝났을 때 다른 사람들이 모두 짐을 싸는 동안 저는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머릿속이 너무 가득 차서 움직일 수가 없었죠. 학생들이 배운 내용에 대해 흥분된 목소리로 속삭이며 나가면서 교실은 천천히 비어가고 있었어요. 여전히 노트를 응시하며 앉아 있는데 누군가 제 책상 옆에 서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아우렐리우스 교수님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내려다보고 계셨죠. 고민이 많아 보이는군, 호리카와 군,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 지역의 힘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마침내 인정했어요. 빈 교실에서 제 목소리가 작게 들리고 있었어요. 그것이 지혜의 시작이야. 작은 미소와 함께 대답하셨어요. 모든 문제에서 가장 위험한 실수는 우리가 완벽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지. 교수님의 말씀이 저를 조금 편안하게 해주었어요. 아마도 틀리는 것이 최악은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어쩌면 그것은 배움의 한 부분일 뿐이었어요. 짐을 싸기 시작했을 때 지연이가 저를 향해 걸어오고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수업 초반에 했던 제 발언 때문에 화가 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녀의 얼굴은 평온해 보였죠. 몇몇 학생들이 오늘 강의에 대해 더 이야기하려고 도서관에서 만나기로 했어. 그녀가 말했어요. 같이 갈래? 이것은 저를 놀라게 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한 말 후에 왜 그녀가 저를 초대했을까요? 하지만 그녀의 눈에서 분노는 전혀 없었어요. 그러자라고 대답했고 그 말은 마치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함께하고 싶어. 우리는 함께 문을 향해 걸어갔고 미겔 산토스가 복도에서 우리와 합류했어요. 이야기하는 대신 저는 질문을 하고 있었죠. 어떻게 모두가 이것을 놓쳤을까? 제가 물었어요.
전 세계 정보기관들이 어떻게 한국이 하고 있던 일을 보지 못했을까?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보기를 기대하는 것만 봐. 햇살 가득한 캠퍼스를 걸으면서 미겔이 말했어요. 서구 국가들은 아시아에 대한 자기만의 생각이 있고 항상 더 깊게 들여다보지는 않지. 그럼 일본은 어때? 지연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녀의 질문은 악의적이거나 화가 난 것이 아니었어요. 정말로 제 생각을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았죠. 아마도 우리는 중국과 오래된 이야기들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한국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했나 봐. 도서관에 들어갔을 때 시원하고 조용했어요. 이 층 스터디룸에서 우리 수업의 다른 학생들이 큰 테이블 주위에 모여 있었죠. 조용한 러시아 학생 이폴리트 보로보예프가 구석에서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그의 존재는 이 모든 것을 시작하게 한 러시아 정보원의 경고를 떠올리게 했어요. 다음 두 시간 동안 우리는 배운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모두가 다른 생각들을 가져왔죠. 인도에서 온 학생은 국경 분쟁 중에 한국 무기가 작동하는 것을 본 경험을 이야기했고, 중국 학생은 그녀의 나라 군사저널이 한국의 능력에 대해 전혀 논의하지 않는다고 언급했어요. 듣고 있는 동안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이 수업은 단지 한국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만이 아니었어요. 명백해 보이는 것 너머를 바라보는 새로운 사고방식이었죠. 그날 저녁 기숙사 방에서 저는 아우렐리우스 교수님께 이메일을 보냈어요. 작은 나라들이 어떻게 전략적 이점을 발전시키는지에 대한 연구를 지도해 주실 수 있는지 물었죠. 그의 답장은 빨리 왔어요. 제 상담 시간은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이 사 시입니다. 질문을 가져오세요. 삼 주 후 저는 학기 마지막 논문을 작성하고 있었어요. 제 책상은 기술 발전과 전략적 힘에 관한 책과 기사들로 가득 차 있었죠. 노트북 화면에는 국가들이 기술과 전략적 모호성을 어떻게 활용하여 지역 힘의 균형을 재구성하는지에 대한 분석이 절반쯤 완성되어 있었어요. 논문 맨 위에 제목이 쓰여 있었죠. 숨겨진 괴물, 중견 국가들이 전략적 위장을 통해 지역 안보를 어떻게 재구성하는가. 지연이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칠 시에 스터디 그룹 할래? 미겔이 피자 가져온대. 좋아라고 답장하며 미소 지었어요. 저는 운 좋게도 새로운 친구들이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었죠. 지연이는 한국 문화에 대한 통찰력을 공유하며 그들의 전략적 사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었고, 미겔은 좋은 질문으로 제 생각들에 반박하고 있었어요. 스터디 그룹에 나가기 위해 준비하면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흘깃 봤어요. 겉으로는 똑같아 보였어요. 하지만 내면은 달라져 있었죠. 똑똑하다는 것은 모든 답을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안다고 생각하는 것을 기꺼이 의심할 수 있는 것임을 배웠어요.
이건 단지 한국의 힘에 대한 새로운 지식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접근법이었죠. 상식을 의심하고 공식적 숫자 너머를 보며 진정한 힘이 종종 눈앞에 숨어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방법이었어요. 저는 가방을 집어들고 집 밖으로 나갔어요. 계속 배울 준비가 되어 있었고 계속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처음엔 오만과 확신 속에 가려졌던 진실. 그러나 그 확신이 흔들릴 때 배움이 시작되었고 사람들과의 소통 속에서 다름은 통찰이 되었습니다. 조용한 교실에서 활기찬 스터디룸까지 호리카와는 이제 더는 혼자가 아니었고 자신을 바꾸고 세상을 다르게 보는 눈을 가지게 되었죠. 지식이 아니라 겸손이, 논쟁이 아니라 경청이, 의심이 아니라 이해가 진짜 배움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진정한 힘은 무력에 있지 않았고 조용하지만 치열한 사고 속에 있었습니다. 강한 나라를 찾으려 했던 호리카와는 결국 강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바꿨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감동장면, 저는 지윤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감동으로 마무리되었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